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관측 사상 최악의 폭염이 바로 오늘입니다. 이 폭염 때문에 택시는 물론이고 전통시장과 노점, 불을 사용하는 식당들까지 줄줄이 치명타를 입고 있습니다. 기록에 남을 오늘이지만 더 이상의 기록 경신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8월의 첫째 날에 전해드리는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울 지역 오늘 39도까지 오르면서 111년 만에 가장 더운 날이 됩니다. 온열질환과 야외 활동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폭염이 재난으로 추진됩니다. 노숙인 무더위 쉼터는 24시간 개방되고 독거노인 확인 등 취약계층에 대한 대책도 시행됩니다. 무더위 그늘막 쉼터 설치가 지지부진하자 중구청장이 전 직원 앞에서 주민들에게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담당자 징계도 검토 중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따른 시민 요청으로 서울광장 빗물 놀이터가 11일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풀장과 워터슬라이드가 무료 개방됩니다. 오늘 서울 39도 역대 최악의 폭염입니다. 재난과 같다는 표현은 진작부터 사용되고 있었지만 정작 폭염이 재난으로 구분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대책 마련에 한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서울시가 폭염을 재난으로 규정하고 긴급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송준서 서울시 재난관리총괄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폭염을 재난으로 규정하는 조례에 대해서 여쭤봐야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 재난으로 구분되어 있지 않아서 어떤 한계점이 있었고 또 이번 결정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짚어주시죠.
예, 최근에 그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면서 전국적으로 온열 질환에 의한 사망자가 발생하고 가축이 폐사하는 등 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예.
그동안 폭염은 재난안전법상 재난으로 규정되지 않아서 이러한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서울시가 폭염을 재난으로 규정하는 조례를 개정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폭염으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복구 등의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요.
예.
폭염의 예방과 대응 등의 재난관리 기금을 적극 사용할 수 있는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예. 또 서울시가 이 폭염 취약계층에 대한 긴급 대책안도 내놨죠. 이 독거 노인이나 쪽방촌 주민이 먼저 생각나는데 누가 대상이고 또 어떤 맞춤형 정책을 펼치게 되는 겁니까?
예. 예.
우선 소득과 주거, 건강 등이 취약한 독거 어르신 2만 5천여 명에 대해서 독거노인 생활관리사 등 돌봄 서비스 인력 1,000명이 매일 안부를 확인하고 있고요.
예. 예.
폭염으로 실직하거나 휴폐업하는 등 생계 유지가 곤란한 가구를 적극 발굴해서 생계비를 한 100만 원 정도, 의료비 100만 원 등을 긴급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또 쪽방 주민을 위해서는 하루에 140명이 이용할 수 있는 무더위 쉼터 6개소를 기존에는 저녁 8시에서 10시까지, 기존에 저녁 8시까지 운영을 했었는데 10시까지 연장 운영하고요.
예.
쪽방촌 보행로에 물을 뿌리는데요. 일일 1회에서 2회로 확대합니다.
예.
또 건강취약자 151명에 대해서는 쪽방촌 상담소 간호사가 하루 한 번 이상 방문 진료를 통해 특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동안 무더위 쉼터에 대한 지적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이용 시간이었죠. 이 야간에 문을 닫아서 요즘 같은 열대야를 보내기가 힘들었는데 이 점도 개선이 된다고요?
예, 무더위 쉼터는 평소에 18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 중에서 427개소에 대해서는 지금처럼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저녁 9시까지 연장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요즘 폭염이 장기화되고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어서 이러한 연장 쉼터를 더 확대 운영할 계획이고요.
네.
특히 노원구에서는 한 5군데 정도를 24시간 그저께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또 정부에서 금융위원회가 은행연합회와 협조해서 전국 6천여 개 은행 점포를 무더위 쉼터로 개방하고 있으니까요.
네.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 한동안 폭염이 계속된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팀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송준서 서울시 재난관리총괄팀장으로부터 서울시 폭염 대책 들어봤습니다. 앞서 보셨겠지만 한편으로는 이 폭염을 좀 더 빨리 재난으로 지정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길거리 그늘막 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계획만 해놓고 그늘막 설치가 아직까지 지지부진한 자치구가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구청장이 전 직원과 함께 주민들 앞에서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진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멘트 밑동까지 뽑힌 그늘막. 그 옆에서 서양호 중구청장이 구민들에게 머리를 숙입니다.
그늘막 설치가 늦어진 데 대해 중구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구청의 늑장 행정과 눈치 보기식 행정에 대해 공개 사과한다는 겁니다. 애초 구청은 30일까지 지역 내 그늘막 50개를 설치할 계획이었지만 사업 계획이 4월 말에서야 수립됐고 결국 7월이 다 지나도록 사업이 진행되지 못한 겁니다. 이 와중에 시청 앞에는 서울시의 모 간부의 요청으로 그늘막 4개가 즉각 설치됐던 것. 늑장 행정과 눈치 행정의 전형이라는 겁니다.
그동안 구민들이 수년째 요청해도 설치하지 않던 그늘막을 서울시 간부 말 한마디에 단 일주일 만에 설치한 것입니다. 늑장행정, 눈치행정 등 부끄러운 구정을 깊이 반성합니다.
또 4월 말에 수립된 그늘막 설치 계획에는 거주지가 몰려있는 곳보다는 시청 앞이나 명동, 을지로 입구 등 시내에 그늘막 설치가 집중돼 있었다며 주민의 수요를 반영한 계획대로 8월 말까지는 그늘막 설치를 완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늘막에 대한 구민 수요를 재조사한 50곳에 대해 1차적으로 8월 10일까지 설치를 완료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을 조사하여 8월 말까지 완료하겠습니다.
해당 서울시 간부와 담당 구청 직원에 대한 징계 요구도 하겠다며 공개 사과한 서양호 중구청장. 구정의 잘못을 스스로 드러낸 만큼 환골탈태한 구정을 펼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이처럼 폭염이 계속 이어지면서 에너지 소비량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대문구에는 태양광을 이용해 에너지를 절감하고 있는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올해로 4년째라는데 어떤 모습인지 오신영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지난 2015년부터 에너지 절감을 시작해 올해로 4년 차를 맞은 한 에너지 자립마을입니다. 지금까지 350여 세대의 태양광 패널과 태양광 빗물 저금통 등을 설치해 세대당 월 10,000원 남짓한 전기요금 절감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3년 차까지만 지원되는 서울시 보조금을 지원받지 못하자 기업 공모에 지원해 선정됐습니다. 여기에 주민 기부금도 더해 올해는 동네 놀이터에 태양광 지붕을, 집집마다 대문에는 호박 모양의 등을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지역의 공부방 역시 올해 옥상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는데요. 소비 전력의 약 30%를 태양광으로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업 초기 각 가정의 전기요금 절감에만 집중했던 것과 달리 연차가 쌓일수록 마을의 공용 공간과 공공시설물에 대한 에너지 절감으로 범위가 확대된 겁니다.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대를 가지고 전기를 하나라도 내 집에서 발전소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그 욕심에 에너지 자립마을은 꼭 우리 마을에 뿐이 아니라 어디에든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공동체 사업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전 하나 줄이기로 에너지 자립에 대한 중요성이 매년 높아지고 있는 요즘, 서대문구에서는 매달 찾아가는 에너지 자립마을 교육으로 4년차 이상 마을이 신규 마을에 노하우를 전수할 수 있는 자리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한편 서울광장 빗물놀이터가 오늘 11일까지 2주 연장 운영됩니다. 서울시는 계속되는 폭염을 피하기 위해 연장 운영에 들어갔다고 밝히고 이에 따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풀장과 워터슬라이드 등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빗물놀이터는 빗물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고 저장해놓은 빗물을 소독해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2시 50분쯤 강동구 천호동에서 승합차와 이륜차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이륜차 운전자가 차량 아래에 끼어 두부 열상 등 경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승합차가 횡단보도 앞에서 불법 유턴을 하다 뒤따라오던 이륜차와 추돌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6시 30분쯤 강남구 삼성동 코엑스의 한 음식점에서 불이 나 손님 등 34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이 불로 건물 내부와 집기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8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낮 12시 5분쯤 북한산 백운 봉암문 근처에서 20대 프랑스인이 조난돼 헬기로 구조됐습니다. 구조된 27살 K씨는 등산 중 발을 헛디뎌 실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보금자리 지구로 조성된 강남구 세곡동에는 공공시설이 부족해 주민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공공부지에 우체국 유치가 추진됐는데 LH와 우정사업본부가 토지를 맞교환하는 형식으로 협약을 마쳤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주택가 한복판에 있는 한 유휴부지입니다. 강남 보금자리 지구 조성 당시 공공시설이 들어올 수 있도록 계획됐지만 사겠다는 기관이 없어 일부는 민간에 팔리고 나머지는 주차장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일부 주민이 문화공공시설 유치를 주장하며 4년 동안 무단으로 점거하고 있습니다.
남아있던 LH 소유의 부지에는 지난해부터 우체국 유치가 추진됐는데 자금 확보 문제가 걸림돌로 남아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부지 매입을 위해서 저희가 계속 기재부하고 협의 중이고요. 주민들이 계속 또 우체국 필요하다고 계속 요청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지지부진하던 사업이 마침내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지역 국회의원의 중재로 LH와 우정사업본부가 각각 현 세곡동 부지와 부산 기숙사 땅을 맞바꾸기로 합의했습니다. 세곡동에는 우체국을, 부산에는 임대주택을 짓기로 한 겁니다.
의원실의 중재로 우정사업본부 소유 토지와 또 LH공사 소유 토지를 감정평가해서 서로 맞교환하는 중재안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이는 이 활용도가 낮은 공공부지 같은 국가자산을 발굴해서 활용도를 높이고 예산을 최소 투입해서 주민 편의시설을 유치한 그런 획기적인 성공 사례로 남게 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곡동에 처음으로 금융 기능을 갖춘 공공기관이 들어서는 게 원만하게 추진되면서 주민 불편이 일부나마 해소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세곡동에 산 지가 한 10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일단 은행이라든지 또는 그 우체국일. 근데 이번에 이런 게 우리 지역에 생기면서 그런 번거로움이라든지 시간적인 여유도 생기고.
우정사업본부는 주민들의 관심이 높은 만큼 LH 측에 먼저 무상임대를 받기로 했습니다. 늦어도 내년 초부터 우체국 설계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부입니다.
위례 트램 사업이 민자 사업에서 공공재정 사업으로 전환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완공 시점이 언제일까가 핵심 쟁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관계부처와 주민 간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태윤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와 서울시, LH 등이 참석한 주민 간담회에서는 완공 시점에 대한 논쟁이 주를 이뤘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울시는 트램 사업의 완공 시점을 2021년이 아닌 2024년으로 전망했습니다. 사업성 부족으로 민자 사업이 불발된 만큼 요인 분석을 위한 연구 용역부터 착수해 이후 행정 절차를 거쳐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사업이 타당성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사실 이 용역의 가장 핵심적인 목적이고요. 그래서 어떤 사업비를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찾겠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좀 찾아서 하겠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공공재정사업 전환 자체가 늦었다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일찌감치 민자 사업이 경제성을 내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던 상황에서 서울시가 공공재정사업으로 전환하는 시기를 놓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울시에서 피맥에 제안서 의뢰를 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2년 동안 왜 회신이 안 온 거죠? 토지 비용이 사업비에 들어가면은 BC 비율이 안 나온다는 건 삼척 동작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서울시는 용지 보상비 산정을 두고 공공투자관리센터 피맥과 조율이 어려웠다고 해명했습니다. 트램 선로가 시공될 용지는 이미 LH가 확보한 땅으로 실제 사업비에는 포함되면 안 되지만 피맥이 해당 용지를 사업비에 반영하겠다고 하면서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왜 LH가 무상으로 공급하겠다고 한 거기다가 왜 용지 보상비를 추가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왜 그걸 넣어야 되냐라고 하는 그 가운데 저희들이 대응 논리를 찾고.
이 밖에도 위례신도시 계획 단계부터 트램을 대체할 교통시설이 마련됐어야 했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또 완공 시점을 앞당길 수 있는 관계부처 간 긴밀한 협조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그동안 민자 적격성에 다 조사 분석했으면 그걸 토대로 해서 빨리빨리 당겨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LH와 서울시 제가 수없이 얘기를 했고요.
한편 주민들은 간담회 전부터 집회를 열어 트램 정상화를 촉구했고 함께 간담회에 참석한 국토교통부에 사업기간 단축을 위한 범위례시민 성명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구로구에 조성되고 있는 택지지구 아래로 고속도로가 지나가기로 결정되면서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 얼마 전 전해드렸습니다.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 노선이 지나는 항동지구 얘기입니다. 결국 입주 예정자들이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엄정규 기자입니다.
구로 항동지구 현안대책위가 27일 서울행정법원 앞에서 광명에서 서울 간 민자고속도로 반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같은 날 국토교통부를 상대로 고속도로 실시계획 승인 처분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입주 결정을 받자마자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외치고 싸워야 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소송에 참여한 건 항동지구 입주 예정자 등 540여 명. 얼마 남지 않은 입주 이후 지하에 고속도로 공사가 진행될 경우 혹시 모를 안전 문제 발생이 이들의 우려입니다. 특히 노선이 예정된 지상에는 아파트는 물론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는 것도 입주 예정자들의 걱정을 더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정말 끝까지 저희는 싸울 계획이고요.
환경영향평가 결과도 무효라는 주장입니다. 주택지구 지정보다 환경영향평가가 앞서 진행돼 상부 구조물에 대한 평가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국토부가 서울 광명고속도로 고시를 발표했지만 항동 입주 예정 5,500세대는 환경영향평가에서조차 제외되었습니다. 가축을 키우는 축사나 어패류 양식장에도 주변에서 도로공사를 하면 영향성을 검토하고 대책을 마련합니다.
국토부는 공사를 진행하면서 주민의 의견을 반영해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 하지만 주민들은 소송까지 진행한 만큼 고시 철회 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8대 전반기 의회가 시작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그런데 일부 구의회에서는 아직까지도 원구성을 못하고 있습니다. 마포구의회 역시 회기를 두 번씩이나 다시 열면서 원구성에 힘을 쏟고 있지만 의장 선거로 파열된 분열이 좀처럼 사그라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원구성은 또다시 파행됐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회의 소집을 요구했던 9명의 의원들이 본회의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18명의 의원 중 9명이 참석해 회의는 개회됐지만 의결정족수 미달로 산회가 선포됐고 또다시 자동 폐회된 것입니다. 220회와 221회, 이어 222회 임시회까지 벌써 세 번째 파행입니다.
의결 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여 더 이상 회의 진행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마포구의회 원구성 갈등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18명의 의원들은 당을 초월해 의장 대 반의장 진영으로 완전히 갈린 상태. 상임위원장의 경우 반의장 진영에서 3석을 전부 요구하고 있고 의장 쪽에서는 한 석을 챙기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 위원 3석은 양쪽이 서로 2석씩 가져가겠다고 하면서 합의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총 6개의 자리를 두고 한치의 양보 없이 양 진영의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 여기에 회의 소집을 요구한 의원들이 회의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 강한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나는 여기 의회는 나올 줄 알았는데. 소집 요구 그쪽에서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나올 줄 알았는데.
한편 의장 진영의 초선 의원들은 원구성을 위해 또다시 회의 소집을 요청하며 의원들의 등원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8대 의회가 개원한 지 어느덧 한 달, 원구성 갈등으로 마포구 의회는 의정활동을 위한 첫걸음조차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구로구 오류보건지소가 개소식을 열고 이달부터 정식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오류이동 주민센터 인근에 지상 3층 규모로 들어선 보건지소에는 대사증후군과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만성질환관리센터를 비롯해 운동과 영양교육실, 다목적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보건지소는 만성질환 무료 검진과 상담, 치매 조기 검진을 비롯해 출산교실과 마을 건강상담 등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노원구가 공동육아방인 도담도담 나눔터의 개원식을 갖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공동육아방에는 영유아 놀이실과 다목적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용 대상은 만 5세 이하 영유아와 부모이며 요금은 무료입니다. 놀이시설 이용 신청은 노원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
정순균 강남구청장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주민들과 만난 현장 데이트가 마무리됐습니다. 정 구청장은 현장 데이트를 위해 지난 9일 신사, 논현 1동을 시작으로 20일 대치 1, 4동까지 22개 동을 권역별로 묶어서 9차례 찾았습니다. 정 구청장은 SNS를 통한 주민소통 강화와 1000명 청원제 시행, 민원 회신 중간 보고제 등 민선 7기 주요 소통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주민들은 노인 일자리 창출과 그린벨트 해제와 종상향, 주차 단속 완화 등 143건을 제안했습니다. 우연히 들른 모교에서 어릴 적을 회상하는 일, 이제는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다음 달부터 학교 방문 사전 예약제를 시작합니다. 학생을 상대로 한 범죄 때문에 신원 확인 절차도 더 강화한다고 합니다. 철수와 영희가 뛰어놀던 운동장은 이제 예약을 해야만 볼 수 있는 씁쓸한 현실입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